안녕하세요. 플로리스트 전아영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선물하실 수 있는 미니 꽃다발 한 송이부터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거베라를 준비했습니다. 일본산 거베라로 화형이 독특하고 해바라기처럼 얼굴이 크죠. 얼굴이 예쁜 꽃은 하나씩만 포장해도 좋은 선물이 될 수 있는데요. 한 송이 포장법부터 해보겠습니다. 거베라 얼굴 넓이보다 약간 넓게 옆에 한 3cm 정도 두고 종이를 재단해 주시고요. 거베라의 길이 끝에 맞게끔 길이를 잘라주세요. 약간 꽃을 비스듬하게 둔 상태로 아래쪽을 감싸줍니다. 완전한 꽃갈이 아니라 약간 비스듬하게 이렇게 포장을 해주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조금 중요한데요. 바인딩 포인트가 될 지점을 양쪽 엄지로 누르고 양옆을 누르면서 뒤쪽으로 가게끔 뒤쪽으로 손을 배치하면서 눌러주면 이렇게 되는데요. 구긴 종이를 다시 살짝 펼쳐주고요. A4 용지 사이즈의 습자지를 비스듬히 덧대어서 가운데 부분을 잡고 위로 올려줍니다. 끝부분을 살살 펴주시고요. 이렇게 습자지를 대주는 이유는 더 풍성하고 예쁘게 꽃이 포장될 수 있도록 하는 것도 있지만 이 종이 포장지의 대가 얇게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고정되게 할 수 있는 역할도 하고 있어요. 비스듬히 다시 원상태로 꽃을 댄 상태로 말아서 눌러주고요. 습자지는 빼주세요. 거베라 얼굴이 예쁘게 앞쪽으로 왔나요? 이 상태에서는 택을 붙여주시고 스티커는 제가 은박 스티커에 아빈기로 눌러서 제작을 하는데요. 은박 스티커도 회색 색지랑 잘 어울려서 좀 고급스러운 꽃다발 포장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습자지를 앞쪽으로 펼쳐주고 손으로 잡아줍니다. 이렇게 한 송이 포장에는 얇은 리본을 준비했는데요. 얇은 리본도 색깔을 두 개 정도 섞어서 조금 길게 두 리본을 겹치고요. 리본의 보호를 빼줄 때는 두 리본이 겹치지 않도록 조금 길이를 다르게 서로 보호를 만들어줍니다. 짜잔! 완성! 한 송이 포장도 고급스럽고 예쁘죠?